진도 해역은 일요일까지 대조기가 계속됩니다.
네, 특히 이번 대조기가 1년 중 조류가 가장 강한 시기여서 수중 작업에 어려움이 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정혜윤 기자입니다.
맑은 날씨에 진도 해역. 바람도 약하고 파도도 1m 미만으로 비교적 잔잔합니다. 진도 해역은 일요일까지 맑은 날씨 속에 파도도 낮아 날씨로 인한 불편은 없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바람은 초속 5에서 8m, 파고는 0.5m 내외로 일겠고.
하지만 바다 위와 달리 수중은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대조기에 접어들면서 일요일까지 유속이 초속 2.8m로 빨라집니다. 육상에서라면 초속 70m의 슈퍼태풍급의 폭풍이 몰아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세월호 주변은 와류와 소용돌이가 형성되면서 조류가 불규칙해 수중 작업에는 최악의 조건이 됩니다. 하루 서너 차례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며 조류 흐름이 멈추는 정조 현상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바닷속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수색 작업에 어려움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YTN 정혜윤입니다.